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밀크메이드 오브 더 밀키웨이라는 게임입니다. 이게 도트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요. 내용은 모르겠습니다. 밀크메이드가 밀키웨이가 어쩌고 하는 거 보니까 제목이 뭔가 젖소가 나올 것 같고요. 우유에 관련된, 그리고 은하수에 관련된 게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지금 메인 화면 자체부터가 오로라가 보이는 거 보니 우주가 배경인가 싶기도 하고요. 아니면 북유럽인가? 어쨌든 이 게임에 대한 정보는 잘 없습니다만, 아무튼 공포 게임이나 이런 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감사하게도 한글 패치가 나온 덕분에 편안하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나 한글 패치 해주시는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전하면서 새로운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타임이 어느 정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진짜 정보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젖소를 찾으러 간다던가 아무튼 그런 정도만 알고 있어서. 1929년 노르웨이 서부의 피오르드 지역, 어느 여인이 그녀의 소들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산기슭에 자리 잡은 자그마한 농장 켈프리지에서부터 시작된 이야기다. 요 친구가 주인공이에요. 고된 밤이 지나고 다행히 폭풍우도 지나갔다. 들판은 아직 축축하지만 해가 맑게 떠오른 것이 보인다. 오, 소울음 소리. 그렇게 침대에서 충분한 휴식을 취했다 느꼈을 즈음 외양간에서 소의 안달난 울음소리가 들렸다. 아, 그래. 오늘은 얼랜드가 치즈를 가지러 오는 날이다. 얼른 우유를 짜서 치즈와 버터를 만들어야겠어. 이상하다. 양동이와 다른 도구들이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도둑이 높은 산까지 올라올 리가 없을 텐데. 어제 비 많이 와서 그런 거 아니야? 밑에 아이템 창인데?
여기에 원래 도구가 있었나 봐요. 그리고 이 책은 뭐지? 세이브하는 건가? 엄마표 치즈 만드는 방법. 분리기에 신선한 우유를 붓는다. 탈지유를 분리해 크림을 만든다. 우유는 그냥 끓인다고 굳지 않는다. 따라서 식초와 소금을 넣고 끓인다. 그리고 우유가 엉기지 않게 냄비를 국자로 젓고 또 젓는다. 버터 만드는 방법. 버터 제조기에 크림을 가득 채운다. 걸쭉해질 때까지 온 힘껏 크림을 휘젓는다. 버터가 딱딱하고 끈끈해지면 멈춘다. 주의! 시원하게 보관하지 않으면 버터가 녹으니 조심할 것. 오늘은 분리기를 수리했다. 그리고 그참에 가속기에 새로운 기능을 추가했다. 이제 크림을 우유에서 분리하기만 해도 크림이 자동으로 아래에 모일 것이다. 그럼 곧장 버터를 만들 수 있겠지? 그리고 남는 시간으로는 빵을 더 만들 수 있을 거야. 메모. 문에 기름칠하기. 안 그래도 전에 문이 낀 적이 있음. 경첩이 개구리 마냥 꽥꽥거릴 땐 기름이나 윤활유를 바르는 게 특효. 오늘 학교에서 어떤 남자애가 자전거를 가져왔다. 그 녀석은 날 비웃으며 넌 분명 넘어질걸? 이라고 했다. 물론 자전거 타는 건 생각보다 어려웠지만 머리를 스치는 바람은 제법 날 기분 좋게 만들었다. 이 일기 되게 많이 썼는데 이 친구? <laughs> 학기의 마지막 날이다. 난 기분이 별로다. 농장일을 해야 해서 마을을 떠나야 하기 때문이다. 에드바드센 선생님은 이별을 특히 아쉬워하셨다. 넌 과학에 소질이 있으니 많은 걸 이룰 수 있을 거다. 아, 이 친구 이과생이구만. 농장일은 힘들다. 특히 치즈 만들기는 최고로 힘들다. 엄마의 레시피를 미리 적어둬야겠다고 생각했다. 지금 아빠는 임신한 소를 돌보는 중이시다. 아빠는 소를 돌보는 데에는 천재다. 엄마도 집안일을 하느라 바쁘시다. 송아지를 어서 보고 싶다. 소가 송아지를 낳다 죽었다. 우리 가족은 슬피 울었다. 나는 태어난 송아지에게 리케라는 이름을 붙여주었다. 그리고 리케를 영원히 돌봐주겠다 속삭여 맹세했다. 리케는 참 귀엽다. 점박이 피부를 가진 리케는 아직도 젖병을 물고 있다. 리케는 먹보다. 오늘은 엄마와 아빠가 싸웠다. 아빠는 엄마가 이젠 좀 쉬어야 한다고 하셨지만 엄마는 아직도 산마루에서 본 이상한 불빛 이야기를 멈추지 않았다. 확실히 요즘 엄마의 말수가 점점 적어지는 것을 보면 나도 엄마가 걱정되는 것은 사실이다. 리케는 무럭무럭 자라 이제는 혼자서 풀을 뜯을 정도로 컸다. 하지만 엄마와 아빠는 아직도 에? <laughs> 뭐요? 서로 대화를 나누지 않으신다. 농장일은 아직 어렵고 난 아직도 학교 생활이 그립다? 그립다? 결국 난 심부름에 몰두하고 부모님 일에는 신경 쓰지 않기로 했다. 난 실험하는 걸 좋아한다. 그래서 오늘은 에드바드센 선생님이 가르쳐주신 산과 염기를 기억하며 레몬으로 레모네이드를 만들어 보았다. 하지만 내 레모네이드는 너무 셔서 우리 가족 얼굴 전부를 찡그리게 만들었다.
엄마가 산에서 돌아오시지 않는다. 심각함을 깨달은 아빠는 충격에 휩싸이셨고 나는 분수처럼 눈물을 흘리며 돌아다녔다. 하지만 왠지 모르게 놀라지는 않았다. 드디어 마을 사람들이 삼삼오오 모여 엄마를 찾기로 했다. 신부님도 엄마를 찾으러 올라오셨지만 그 어떤 곳에서도 엄마의 흔적을 찾을 수는 없었다. 마을 사람들이 벼랑 끝에서 엄마의 스카프를 발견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난 아무 행동도 할 수 없었다. 우리 엄마는 절대로 그런 일을 하실 분이 아닌데 이제 우리 아빠에게 남은 건 결혼 반지뿐이다. 머리 똑바로 들고 음식 남기지 말거라. 아빠는 이렇게 말씀하시곤 머리를 긁적거리셨다. 슬픔이 진짜 아빠를 빼앗아 가버렸다. 이제 아빠는 거의 침대에만 누워 계신다. 아까 처음에 주인공이 막 천둥치고 했을 때 침대에 혼자 누워있던 걸로 봐서 이제 아버지도 나중에 세상을 떠나고 혼자 사는 건가? 아니면 그냥 집에 다른 곳에 계시는 건가? 사랑하는 우리 엄마를 추억하기 위해 아빠와 난 돌로 된 무덤을 만들었다. 무덤을 다 만들고 나서 우린 서로 부둥켜 안고 울고 웃었다. 이제 우린 여기 피오르드에 남은 최후의 두 사람이다. 아빠는 나에게 정신 바짝 차리라고 하셨다. 이제 나 없이는 농장 일을 제대로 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오늘도 난 일 때문에 하루 종일 바빴다. 그것도 팔 힘을 빠지게 하는 그런 어려운 일들 뿐이었다. 작년에 왠지 이상한 나날이었다. 고요했고 머무르는 손님도 드물었다. 그리고 이런 의문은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내가 언젠가 여길 떠나는 걸 상상하는 건 잘못된 것일까? 아, 맞네 역시. 아빠의 병이 한 달 넘게 이어졌다. 아빠의 건강은 하루가 다르게 나빠졌다. 눈에서는 눈물이 흘렀고 목소리도 예전과는 다르게 가늘어지셨다. 이제 농장 대부분의 일들은 내 몫이다. 다행히 아빠의 병은, 이거 뭔가 게임 시작 전에 <laughs> 사전 정보 주는 게 많은데요? 이거를 만약에 안 읽고는 시작이 안 되는 건가? 진행이? 아니면 이걸 뒤늦게 보면 영 좀 사태 파악이 안 될 것 같은데. 다행히 아빠의 병은 나아졌지만 아주 예전으로 돌아가지는 못했다. 아빠는 계속해서 자기 자신이 쓸모없는 존재라 하신다. 그래도 매주 여길 찾아오는 얼랜드 덕분에 우리 농장 물건을 마을에 내다 팔 수 있어서 다행이다. 얼랜드는 여기 올 때마다 배를 만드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 그러니까 부두에서 하는 새로운 일들 말이다. 지난주에 의사 선생님을 부른 것 같은데 의사 선생님은 이제서야 여기로 오셨다. 그동안 아빠는 몸과 마음이 동시에 약해지고 있었다. 아빠는 산 사람보다는 죽은 사람에 가까웠다. 아, 결국 돌아가셨구나. 오늘은 우리 아빠가 돌아가신 지 딱 1년이 된 날이다. 하지만 시간은 날 기다리지 않고 바쁘게도 흘러갔다. 그리고 바쁜 시간에 발맞춰 나도 바쁘게 농장 일을 해야 한다. 우연히 얼랜드가 준 책을 읽었다. 미래와 미래에 벌어진 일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책이었다. 세상에 달로 날아가는 포탄이라니. 책을 너무 금방 읽어버려서 아쉬울 지경이었다.
벌써 여름이 지나고 또 다른 계절이 시작되었다. 떨어지는 낙엽처럼 나에게도 할 일들과 외로움이 밀려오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게 바로 내 삶이다. 비록 멀리 떠나고 싶다 하더라도 난 그럴 수 없다. 난 여기 남아있어야 한다. 드디어 다 읽었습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 그냥 이 레시피 이 정도로 끝인 줄 알았는데 완전 일기일줄이야. 그러면 이쪽이 창고인가? X로 변하면 뭔가 상호작용을 할 수 있나 봐요. 헉, 소들이네. 나머지는 갈색 소인데 얘만 젖소인데? 리케는 나랑 어린 시절을 같이 보낸 친구다. 그 때문인지는 몰라도 다른 소들과 다르게 침착하고 매우 똑똑하다. 파리 날아다니는 거 보소? 아니야, 나 젖 짜야 되는 줄 알았더니. 이 친구는? 소들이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니 젖을 짤 때가 된 것 같다. 젖이 단단하게 부풀어 불안하다는 듯 종종거리고 있다. 아, 그러면 그걸 찾아야 되나 봐요. 통! 젖을 짤 수 있는 통. 이거 뭐야? 레몬? 아무리 깨금발을 들고 손을 뻗어도 레몬에 손이 닿으려면 한참 멀었다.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집 안에 들어가 찾아야 되나? 땔감으로 쓸 나무를 찾았지만 어젯밤 내린 비 때문인지 나무가 축축하게 젖어있다. 어? 아이템 얻었는데? 집 안에 들어가 볼까? 아, 여기 있네. 요거. 여기 보이는 주걱으로는 크림을 젓는다. 이런 식으로 빵에 발라먹는 진한 버터를 만들 수 있다. 아, 아니야? 우리 집에서는 최고의 치즈만 만들어낸다. 이게 다 우리 소들이 건강해서 그런 거 아니겠어? 이게 엄마 아빠 사진인가? 이건 뭐지? 원래는 실을 뽑는 데 사용하는 물레지만 더 이상 양을 키우지 않아 이젠 고물이나 다름없다. 그래요? 독서는 내 취미 중 하나다. 이게 다 얼랜드가 매주 새 책을 가져다 주는 덕분이다. 부모님 초상화에서 따뜻한 시선이 느껴진다. 여기 집안에서는 항상 그 시선을 느낀다. 어차피 여기 산 위에서는 예쁘게 보일 필요가 없기에 대부분의 시간은 치마 대신 바지를 입는 편이다. 주인공 다리가 엄청 길어요. 여기가 바로 내가 자는 곳이다. 최근에 바깥에 이상한 소리 때문에 영 잠을 잘 못 잤다. 최근에는 이 기계를 개량해서 훨씬 좋게 만들었다. 이제 기계를 사용하면 자동으로 크림이 떨어져 버터가 완성된다. 오. 그런데 분리기에 손잡이가 보이지 않는다. 내가 자는 새 도둑이라도 든 걸까? 이런, 이제 어떻게 하지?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손잡이가 없으면 분리기를 사용할 수 없을 거고 분리기 없이는 버터를 만들 수 없을 텐데. 그러면 이제 그것도 찾아야 되나? 손잡이도?
걸어서 마을까지 가려면 좋게 3시간은 걸린다. 그리고 난 지금 당장 소들을 돌봐야 한다. 아니, 그건 알겠는디 양동이는 어디 있을까? 불을 피우기 위해서는 일단 장작부터 가져와야 된다. 아, 그러면 여기 이거 넣으면 되겠네. 원래는 불쏘시개로 쓰기 위한 나무지만 지금 당장은 땔감으로 쓸 만큼 건조되지 않은 것 같다. 웃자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 다른 데로 갈 수 있어? 아, 여기에 뭐 나무가 있네요. 여기 앉아있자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된다. 난 정말 저기 보이는 농장에서의 삶을 원했던 걸까? 뭔 뭐야. 그것도 뭐 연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젠장, 못이 나무에 단단히 박혀있다. 빼내려면 도구가 필요할 것 같다. 뭐 연장도 아무것도 없더만. 아, 여기 있다. 양동스. 어제 비바람에 온 건가? 어쩌다 양동이가 여기까지 오게 된 걸까? 태풍에 떠밀리기라도 한 걸까? 오케이, 그럼 이제 저 짤 수 있겠는데요? 여기로도 갈 수 있나? 야, 더 가보자. 온 김에. 야, 가도 돼? 너무 <laughs> 멀리 오는 것 같은데? 너무 황야한데요, 여기? 오픈 월드인가? 뭐야? 어제처럼 바람이 세차게 부는 날이면 배가 다른 곳으로 떠밀려 가는 걸 막기 위해 이 금속봉을 말뚝으로 사용하고 있다. 배가 없는데? 그건 뭐야? 야, 거기 가라는 게 아니라 그건 뭐냐고. 친구야! 어이! 거기까지 가버린다고? 저 산을 단숨에 오르네. 뭐지? 무덤인가 보다. 놓아둔 꽃은 하루 종일 바람을 맞은 탓인지 지난밤의 폭풍에도 불구하고 양피지처럼 건조하게 말라있다. 아! 주변이 너무 건조한 탓인지 꽃잎들이 바스러져 날아가 버렸다. 여긴 나와 아빠가 같이 만든 엄마의 무덤이다. 그리고 그 다음 해 아빠도 엄마를 따라가셨다. 도트인데 되게 표현을 잘 해놨다. 또 뭐 없나요? 다시 내려가는 곳이야? 야, 여기까지 와. 단숨에 와요? 일단 소젖이나 짜러 가봅시다. 양동이가 생겼으니까 그 다음에 뭔가 생기겠지. 왠지 이쪽에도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여긴 또 뭐야? 이건 뭐야? 마법석? 좋게 2m는 되는 것 같은 마름모꼴의 돌이다. 저 산 꼭대기 위에서 굴러내려온 걸까? 뭐랄까 마치 거대한 소금 결정처럼 생겼다. 보면 볼수록 정체를 알 수 없는 것만 같다.
옆에 거대한 돌에서 떨어져 나온 조각인 것 같다. 궁금함과 동시에 어느새 내 손이 돌멩이를 챙긴다. 일단 주웠어. 이게 클릭을 잘못하면 윈도우로 빠져나가 버려가지고 <laughs> 무섭네. 얘들아, 내가 왔단다. 우유와 같은 것들을 쉽게 나르기 위한 양동이다. 이렇게. 그래, 얘들아, 우유 짤 시간이야. 오, 방목하나 보네. 젖을 짜주고 난 뒤에 항상 그래왔듯이 소들에게 풀을 먹인다. 이제 소들은 해가 질 때까지 편안하게 풀어둬도 되지만 난 최대한 빨리 버터와 치즈를 만들어야 한다. 오케이. 집이 어딘데? 아까 여기로 갔었죠? 아, 이렇게까지 멀리 데리고 와서 풀어준 거야? 여기? 아니, 여기 일단 끓여야 되나? 분리기에 신선한 우유를 붓는다. 오케이, 일단 부어야 돼요. 이게 분리기인가? 여기? 그런데, 아, 맞아. 손잡이 없다 그랬지? 그럼 어떡해? 버터 먼저 만들어야 되나? 분리기. 분리기가 이건데. 그럼 손잡이를 찾아야 되는 건가? 건조도 안 되고. 분리기를 찾으러 가야 돼? 그거를? 손잡이를? 못을 뽑아야 되려나? 근데 연장이 없으면 안 됐거든요? 여기에서 나무를 돌 이걸 던져서 떨어뜨릴 수 있지 않을까? 제법 깜찍한 <laughs> 생각이. 아, 뜨끔! 이걸로는 과일을 딸 수는 없다. 그래? 그럼 나무 던져봐. 안 돼요? 그러면 여기에 소들이 나가면 뭐가 있지 않을까? 아무것도 없나? 더 다른 곳으로 와봤어요. 절벽인데? 가끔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악몽 때문에 밤잠을 설치곤 했다. 여기선 더 이상 갈 수 있는 곳이 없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도 올라갔었고.
왠지 모르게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에 숟가락을 챙겼다. 숟가락을 챙기고, 숟가락을 어디다 쓰려나? 뭐 저을 때 쓰겠죠? 근데 손잡이를 어디서 얻지? 국자로 하면 손이 닿을라나? 안 닿을 것 같은데? 이게 되네. 노란 껍질과 신선한 향기가 매력적인 과일이다. 식초 대신에 쓰는 건가? 원래 과일나무를 기르는 건 우리 엄마의 소망이었다. 하지만 여기 서쪽에서는 나무가 잘 자라지 못한다. 일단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여기까지 와서 혹시나 주걱으로 레몬이 될까 해서 해봤는데 그건 됐는데 더 이상 어떡하지? 이렇게 합체는 되나? 손잡이 같은 걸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레몬을 여기다 넣어? 좋아. 앞마당에서 딴 이 레몬의 신성분이 이제 치즈를 엉기게 할 것이다. 여기 안에 뭐 들어있었던 거야? 그리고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도구를 써야 한다. 일단 지금 할 일은 통부터 덮이는 거다. 근데 나무가 안 말랐어요. 어떻게 말리지? 어디다 말리지? 이것도 이걸로 빼? 진짜? <laughs> 만능 주걱이네? 드디어 단단히 박혀있는 못을 뽑았다. 거참 험난한 여정이로군. 이게 되네? 그럼 이걸 손잡이로 쓰려나? 저 분리기에? 에반데. <laughs> 뭐죠? 이 밑도 끝도 없는. 그럼 이거를 여기에. 전구에 불이 켜지듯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그래, 어쩌면 구부러진 못을 손잡이처럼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못이 엄청 큰가 봐요. 일단 겉으로 보기엔 못이 손잡이 부분에 딱 맞는 것 같다. 그러면 이거 이제 넣으면 되겠네. 해결됐고요. 지체할 시간이 없다. 빨리 우유를 분리시켜야 한다. 아, 그렇게 하는 거야? 나는 그냥 보고만 있으면 되네. 우유방울 튀는 거 봐요. 좋아, 모든 우유를 분리시켰다. 아무런 기름기가 느껴지지 않은 신선한 우유다. 멀쩡한 버터를 만들기 위해선 최대한 빨리 주걱을 휘저어줘야 된다. 달고나 커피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마구 저어주십시오. 좋아, 얼랜드가 가져갈 버터가 완성되었다. 이젠 치즈를 만들 차례다. 근데 치즈를 만들 재료가 집에 다 있었던가? 이거는 이제 이미 버터고, 내가 내 농장에서 직접 만든 크고 두껍고 신선한 수제 버터다. 알겠다고요? 우유를 이제 붓고 냄비에 유분이 제거된 우유를 넣었다. 이제 끓일 차례다. 이제 장작 다 말랐나? 나무가 너무 축축하다. 불을 붙이기 전에 일단 말려야 할 것 같아. 그거 어디다 말리냐고요, 이거를. 혹시 그 묘지 위에 산에? 아니면 여기에? 물기 때문에 더 안 될라나? 아, 여기야 금방 건조해진다고 했으니까 맞네. 여기서 말리는 건가 봐요. 아까 꽃다발이 금방 뭐 바스라질 정도로 건조하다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말려. 보통 울고 싶은 기분이면 여기에 오지만 오늘은 젖은 땔감을 말리러 왔으니까. 다 말랐냐? 나무가 마르려면 시간이 흘러야 한다. 아, 쉣! 여기에 진작 말려놓고 딴 거 좀 하고 올걸. 그러면 버터, 우유 집에 또 찍고 와야 돼? 다시 가면 안 될까? 다 했는데? 일단 찍고 다시 오는 건 괜찮을지도. 다 말랐나요? 오케이, 됐다. 벌써 나무가 바짝 다 말랐다. 이제 땔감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 다행이다. 네, 여기만 벗어나면 되는 거였군. 무슨 제습기 저리 가라요. 건조기 저리 가라요. 자, 그러면 이제 땔감을 사용할 수 있죠. 불은 돌로 붙여? 설마 부싯돌? 아휴, 어떻게 마른 장작을 구한다? 우유가 끓으면서 달달한 냄새가 난다. 하지만 치즈가 완성될 맛이. 땔감만 두면 불이 나는 거야? 지금 불 아직 안 나왔는데? 아, 그치. 아, 연기가 무언가 잘못됐다. 연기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는다. 아무래도 굴뚝이 망가진 것 같다. 쉣! 치즈에 연기 냄새가 나요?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아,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였네? 뭐야? 막혀있어. 세상에 굴뚝이 무너져 돌들이 사방에 널브러져 있다. 이게 다 태풍 때문이야, 중얼. 자, 없애. 설마 이거 주걱이지만 AKA 빠른 것 같거든요? 이걸로 안 될까? 안 되는구나. <laughs> 아이코, 정말 소용없는 행동이다. 돌과 자갈. 그럼 돌에 돌로. 또 뭘 해야 돼? 갖고 와야 돼? 뭐 연장이 없던데. 좋게 말하자면 역사가 깊다고 할 수 있겠지만 나쁘게 말하면 여기 소똥 냄새가 퀴퀴한 낡은 집이다. 뭘 갖고 와야 되나 봐. 아, 설마 그 호수에 있는 뭐 말뚝 같은 거 뽑아야 되는 거 아니겠지? 그거 하려면? 저걸 해결하려면? 설마 AKA 빠루로. 아버지, 어머니 나에게 답을 알려줘요.
아, 이런 게 있었구만. 역시 아버지, 어머니가 나에게 답을 알려줬어. 널찍한 돌판. 여기 또 뭐 없어? 뭐 주워갈 수 있는 거 없어? 아, 역시. 그럼 이제 이석치석으로 이걸 이제 돌을 해결할 수 있는 건가? 그래, 이 돌판들로 무너진 굴뚝을 고쳐보는 건 어떨까? 뚝딱뚝딱. 됐어요. 해결. 치즈를 마저. 이미 치즈의 연기 냄새가 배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내가 저 산까지 갔다 왔는데? 레몬은 우유를 굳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치즈에 과일향을 더해준다. 저요, 이제? 치즈가 단단하게 엉기는 게 손에 느껴진다. 그런데 뭔가 밍숭밍숭한 맛이 난다. 버터 넣어? 아, 이거 소금으로 만들어진 거 같아 했죠? 이 돌이. 그래도 넣어봐. 그래, 분명 소금이 필요할 거야. 궁시렁거리면서 소금을 한 꼬집 넣었다. 소금이 맞았어? 다시 저어봐. 치즈 완성. 나는 크게 소리쳤다. 이 정도 치즈면 분명 우리 엄마도 자랑스러워할 테지. 그렇게 할 일이 마무리되려 무렵 마침 바깥에서 말 울음소리와 함께 목소리가 들려온다. 러스, 안에 있지? 아, 이 목소리는 분명 얼랜드다. 지금 나갈게. 치즈 메이커. 분명 언젠가 여기 올라오다 지쳐서 죽을지도 몰라. 얼랜드가 씩씩거리며 말한다. 놀리듯 말한다. 부드럽게 말한다. 직접적으로 말한다. 뭐야, 이것도 뭔가 선택지에 따라서 엔딩이 바뀌는 건가? 놀리듯 말하자. 난 얼랜드를 만나면 일단 농담으로 입을 떼곤 한다. 글쎄, 그건 네 투시랑 엉덩이한테 따져야 하는 거 아니야? 네 마을에 사는 남자놈들은 전부 다 엉덩이가 그렇다니까. 그나저나 오늘은 바지를 입고 있네? 이래서 누가 마을 남자놈인지 구별 안 가겠는걸? 남이사. 직접적으로 말한다. 꺼져 임마. 치마는 걸리적거리만 할 뿐이야. 농장일을 하려면 바지가 훨씬 낫지. 나의 긴 다리가 보이지 않니? 머스타드? 하하하. 얼랜드가 귀 뒤를 긁적이며 웃었다. 요즘 농장은 좀 어때? 겁쟁이처럼 말한다. 솔직하게 말한다. <laughs> 직접적으로 말한다. 뭐야? 그냥 돌직구로 얘기하는 건가? 글쎄, 요즘 영 기분이 싱숭생숭해서 잠을 잘 못 자는 것 같아. 어, 그래? 생각보다 말이 길어질 것 같아 주제를 버터와 치즈로 돌리기로 했다. 그래서 버터랑 치즈는? 아, 그거 말인데, 아, 설마 안 사가는 거야? 얼랜드의 말투가 갑자기 조심스러워졌다. 요즘엔 버터가 전처럼 잘 팔리지 않는 것 같아. 마을 사람들이 마가린을 쓰기 시작했거든. 아니! 정말 마가린을? 기계로 만든 그 맛없는 식물 지방 덩어리? 그렇다니까 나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하지만 정말 농장에서 만든 버터가 팔리지 않는걸? 한숨이 절로 나온다. 그럼 치즈는 어때? 아직 치즈는 잘 팔리는 것 같아. 물론 줄 서서 사던 예전 같지는 않지만 말이야. 언제 한번 마을에 내려와봐. 아마 변한 모습을 보면 깜짝 놀랄걸? 최근에는 고급 양장점도 생겼다니까?
소극적으로 대답한다. 언짢은 듯 말한다. 애매하게 대답한다. 언짢. 하지만 마을은 영 불편하단 말이야. 날 농장에서 온 시골뜨기로 여긴다니까? 그러자 얼랜드가 날 쳐다보며 진지한 목소리를 낸다. 그럼 계속 여기서 혼자서 지내려고? 소극적으로 대답한다. 언짢은 듯 말한다. 애매하게 대답한다. 남이사! 하지만 여기 남겠다고 아빠와 약속한 게 아직도 어제처럼 느껴지는걸? 부두 쪽에서 일꾼을 모집하고 있어. 시간 단위로 돈을 준다고 하니까 거기에서 일하면 제법 벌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내 말은 아무리 마을에서의 생활이 힘들어도 여기보다는 나을 것 같다는 말이야. 나랑 같이 돈을 모으면 여행도 갈 수 있을 거야. 너 지금 나한테 작업 치는 거니? 소극적으로 대답한다. 이거밖에 없어? 싫은데? 난 그냥 마을에서의 삶은 나랑 잘 안 맞지 않겠어? 하지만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난 벌써 말도 팔기로 했는걸? 아, 이제 더 이상 여기에 오지 않겠다는 얘기구만, 이 녀석. 얼랜드의 얼굴로 시선을 옮기며 조심스럽게 말했다. 일단 지금은 버터와 치즈를 계속 팔 수 있을까? 치즈만 팔 수 있지만 버터는 그만 만들어야 할 것 같아. 비쩍 말라가지고는 똥배만 나온 마을 사람들만 손해지 뭐. 아하, 큰일이네. 생활고가 찾아오겠는걸? 밤이 되었습니다. 깝깝하구만. 밖에. 그날 밤 무언가가 잘못되었다는 강한 직감이 날 잠에서 깨어나게 만들었다. 쌀쌀한 바깥 공기 사이로 위화감이 느껴진다. 분명 무언가가 잘못되었다. 뭔데 뭔데?